사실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아, 지금 이게 될까 염려를 많이 했어요. 갑자기 승무를 하, 하시겠다고 오셨는데 승무가 사실은 한국 전통무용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춤이에요. 예, 그래서 승무를 추는 사람들 자체가 많지 않아요. 근데 어떻게 인연이 돼서 제가 지도를 하게 되었는데 안 될 줄 알았어요, 사실은. 근데 어, 저도 막 멍이 들 정도로 이렇게 힘든데 선생님이 힘들다는 소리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어떻게 뭐 긴 시간은 아니었지만 정말 저도 열심히 지도를 해드렸고 무엇보다도 어, 선생님의 그 미용을 하는 사람이지만 정말 놀랬습니다.
뒤집어졌어. 뭐? 뒤집어졌어.
그래서 어, 많이 감동했고요. 어, 제가 이 곡은 사실 잘 몰랐는데 이 곡을 계속 들었어요. 지도하느냐고. 근데 너무 좋은 거예요, 곡이. 어, 아까 울컥했어요. 그 가사, 그, 그 구절 구절마다 너무 아름답게 곡을 써주셔서 특히 승무라는 유명한 그 전통무용곡을 이렇게 어, 작곡을 해주셔서 감, 감사하고 어, 선생님 정말 멋진 영상에 제가 참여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대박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진행해 주세요.
예, 예. 앞에서 감상하신 그 승무라는 노래에서 보셨듯이 정희송 씨는 대한민국의 명시 백, 백 개를 엄선해서 그 곡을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승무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굉장히 많이 진행된 걸 알고 있는데 과연 한국의 명시 백 곡은 어, 어떤 시를 갖고 만들고 있는지 우리 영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네, 듣기가 굉장히 감동스럽고 뭉클하네요. 정말 이거는 작곡가가 어, 굳은 의지와 신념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어떻게 저희들이 어릴 때부터 교과서에 배웠던 한국의 명시들을 백곡을 갖고 어떤 작곡가가 곡을 붙이겠습니까? 어, 저는 정말 정희송 씨의 그런 음악적인 열의와 열정에 저는 정말 존경을 표하고 싶습니다. 어, 승무뿐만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낯익었던 시를 갖고 이게 백 편의 곡으로 완성된다면 우리 후세들에게도 정말 좋은 자료가 되지 않을까. 어, 이거에 앞장선 우리 정희송 씨께 정말 존경을 표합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희송 씨는 죽기 전에 백 편의 시를 꼭 완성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지금 반 이상 했거든요. 저는 그 꿈이 꼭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정희송 씨의 음악적인 여정에 관심과 애정을 갖고 그리고 많은 응원을 해준다면 그 백 편의 완성은 금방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저희들이 할 몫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는 오늘의 어, 사실 승무만 봤을 때도 이거보다 더 좋은 곡이 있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사실 오늘의 메인 타이틀곡은 바로 이 곡입니다. 나의 침실로라는 곡인데요. 어, 이상화 시인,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이상화 시인이 어, 지은 나의 침실로. 정말 이거는 역사적으로도 기록에 남을 시거든요. 총 육 절입니다. 총 육 절에다가 정희송 씨가 곡을 붙였습니다. 총 십사 분의 길입니다. 이건 제정신인 작곡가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정희송 씨니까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감히 이 어려운 일을 도전하겠습니까? 대중적이지도 상업적이지도 않은 일에 어, 열정을 갖고 누가 안 하는 일을 하는 저는 정희송 씨가 놀랍기도 하고 정말 같은 나이인데도 그 도전에 부럽기도 하고 그 용기에 저 또한 박수를 네, 보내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 뮤직비디오를 위해서 또 몽골까지 가서 촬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몽골의 얘기도 좀 들어볼 겸 오늘의 주인공인 정희송 씨하고 그 다음에 정희송 씨의 모든 곡을 이분이 책임지셨어요. 모든 뮤직비디오는 이분의 손에서 탄생했습니다. 정말 계속 명장면들과 명작들이 나오는데요. 정희송 씨의 영원한 음악적인 동반자 우리 저기 정승익 작가님을 모셔가지고 잠깐 토크를 하고 그 다음에 진행하겠습니다. 네, 두 분 이쪽으로 나와주실까요? 네. 두 분이 전생에도 부부인 것 같아요. 너무나 호흡이 잘 맞으시고 쿵 하면 척. 네. 먼저 정희송 씨 인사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감개가 무량하고 내가 내 자신이 뭉클해지는 감동을 느꼈어요.
네.
말을 못하겠다. 감동을 먹어서. 네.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자리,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오신 분들 한 분 한 분 제 눈에 넣고 제가 죽을 때까지 제 가슴에 담겠습니다. 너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정승익 작가님도 한 말씀. 워낙 쑥스러움이 많으신 분이라 안 올라오시겠다는 걸 제가 억지로 모셨습니다. 네.
네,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진작가 정승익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주 상남자 스타일 말씀도 적으시고 말씀도 잘하시는데 그건 이따가 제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의송 씨께 질문하겠는데 오늘 이 뮤직비디오 시사회는 정의송 씨한테 어떤 의미가 있나요? 그 굉장한 큰 결심하고 한 것 같은데 보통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이렇게 안 하죠. 왜? 일단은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돈이 많이 들어가요. 맞아요.
어? 내가 돈이 없거든. <laughs> 어, 정의송 음악의 방점입니다. 오늘이 지금까지 제가 해왔던 음악에 대한 방점, 그리고 새로운 전환점, 새로운 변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이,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어, 뜨겁게 같이 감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머리를 그 삭발하시기 하셨는데 아, 삭발하시기 전과 삭발하고 난 후에 그 마음가짐이 달라져요. 근데 이렇게 삭발이 또 잘 어울리는 남자는 또 몇 없어요. 아, 잘 어울려요. 이게 사람이 또릿또릿해 보이고.
아니, 맞아, 맞아.
네.
아, 내가 머리를 깎고 거울을 딱 봤는데, 와, 거기 스님이 딱 앉아있는 거야. 깜짝 놀랐어요. 내가 이렇게 잘생겼나? 머리를 깎으니까 인물이 빛나네. 그래서 앞으로 계속 이 헤어스타일을, 네, 헤어스타일, 이 헤어스타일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네. 아니, 그건 아니고요. 그, 그건 아니고요. <laughs> 아, 삭발 전과 삭발 후에 마음이 어떤가요?
<laughs>
뭐 달라진 거 있어요? 똑같으신 것 같은데요.
달라진 거 있어요.
네.
음, 그런 생각을 했어요. 더 많이 양보하고, 더 많이 포용하고, 더 많이 아끼고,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나누자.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하여튼 앞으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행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시사회 타이틀곡이 나의 침실로인데 이 시는 어떤 시인지 우리 정의송 씨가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시는요, 천구백이십삼 년, 그러니까 백일 년 전에 이상화 시인이 쓴 시입니다. 이상화 시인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라는 시를 쓴 분이에요. 어, 그때가 일제시대였기 때문에 뭐랄까 항일에 대한 시를 많이 쓰셨죠. 쓰셨죠. 그리고 이분이 놀라운 것은 이 시를 그분 나이 열여덟 살 때 썼다는 거예요. 십팔 세에 이런 시를 썼다는 게 나는, 나도 천재지만 이분은 나보다 더 천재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이 시는 미지의 신비와 꿈의 세계를 동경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암울한 현실에 대한 비애와 절망, 당시 일제 식민지 현실에 대한 심리적 도피와 죽음에 대한 시인의 관념적 세계를 아주 적나라하게, 아주 몽환적으로 담은 그런 시예요. 제가 중학생 때부터 이 시를 너무나 동경했습니다.
네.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정의송 씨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 명시 백곡을 곡으로 만들어 온 작업을 하는지 저는 너무 궁금하거든요. 사실 상업성과 대중성을 생각하면 이 작업은 불가능한 거거든요. 그리고 시간도 그렇고 돈도 일단 많이 들고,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시 작업을, 어, 시를 노래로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는지 오늘 속 시원히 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릴 때 시인이 되고 싶었, 싶었습니다. 초, 어, 중학생 때까지는 거의 문학가였었어요. 그래서 시인이 되고 싶은 그런 열망이 늘 가슴에 자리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노래를 만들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어, 내가 좋아하는 시들의 노래를 만들자. 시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 시어들이. 대중가요 가사보다 이 시어가 너무너무 아름답고 따뜻하거든요. 그 따뜻한 시어들의 노래를 만들어서 후세의 사람들에게 선물로 남겨주자. 그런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사실 시 노래는 사실 히트하기 힘듭니다. 노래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돈도 많이 들고 정말 저의 그 대단한 그 어떤 신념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지금 돈도 많이 썼어. 한 칠십 곡 만들었는데
그렇죠. 녹음비 그리고 다 뮤직비디오까지 찍죠.
뮤직비디오 찍고 뭐 그래서 어, 그래요. 현세의 사람들에게는 잘 알려질 수 없다 할지라도 제가 죽고 난 후에 분명히 큰 의미로 남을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응원해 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네, 대한민국 어, 음악사에 있어서 누군가가는 해야 할 일을 정의성 씨가 저는 하고 있다라고 봅니다. 이게 우리가 죽어서라도 후세에까지 전달될 수 있는 좋은 자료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대중, 어려운 시를 대중적으로 가까이 접할 수 있다는 데에 대해서 저는 굉장한 큰 의의를 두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나의 침실로라는 뮤직비디오를 촬영하기 위해서 몽골까지 직접 갔어요. 도대체 왜 이렇게 엉뚱한 행동을 많이 하시는지, 그리고 왜 몽골을 택하셨는지 저는 궁금합니다.
어, 이 시가 굉장히 몽환적이고요. 또 이 시가 갖고 있는 특별한 감성이 있습니다. 그 감성은 뭐 모르겠어요. 나만 느끼는 건지 몰라도 깊이 빠져드는 어떤 영혼의 유혹이라고 그럴까? 그런 것을 저는 이 시에서 느낍니다. 그래서 이 시를 뮤직비디오를 찍으려 했는데 한국에서는 이 시의 분위기를 낼 수가 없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디가 좋을까 많이 연구하다가 우리 작가님하고 의논을 했죠. 아, 왜 내가 몽골에 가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니? 우리 작가님이 아, 너무 좋다.
그래서 제가 이 시의 분위기와 이 뮤직비디오의 분위기가 정말 잘 맞아떨어진 것 같아요. 여러분 또 보시면 알다시피 어, 정말 잘 선택했다. 촬영지로. 하나요. 그 몽환적이고 신비로움, 그것들을 이 영상에 담고 싶었습니다. 근데 그걸 담아왔어요. 이따 보시면은 저하고 똑같이 느낄 겁니다.
몽골에서 촬영하신 거 몇 프로 만족하시나요?
만 프로?
만 프로.
응.
아, 그냥 카메라 갖다 대기만 하면은 작품이죠.
후회 없어. 후회가 없어요. 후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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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저도 정말 너무 기대되는데 우리 작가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정의송 씨하고 수십 년을 굉장히 오랫동안 작업을 해오셨는데 어, 서로가 정말 이해관계없이 이렇게 오랫동안 연결이 될 수 있을까라고 궁금할 정도로 실과 바늘처럼 어, 지금까지 오고 있는데 옆에서 지켜본 정의송 씨는 어떤 분인가요? 어떤 매력이 있길래 끝까지 따라다니시는 겁니까?
뭐 일단 아우가 나오고 얼마나 됐지, 이 작업한 지가? 한 십오 년 됐지.
네, 십오.
한 십오 년 동안 저하고 뮤직비디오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우이 그, 그 어떤 뭐랄까 그 사람에 대한 어떤 그 인정이 되게 두터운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작가님께 박수 한번 주십시오.
십오 년을 같이 할 수 있다는 건 대단한 거. 보통 한두 편 하면은 보통 끝나요. 근데 십오 년을 같이 할 수 있다는 거는 두터운 믿음과 신뢰 없이는 불가능하죠.
아, 제가 돈을 안 주니까 그 돈을 받으려고 끝까지 버티는 거예요.
작가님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이게 무슨 대본이 있는 거 처음 봤어요. 두 분만 보시고 저는 없는데?
<laughs> 대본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네.
그러면 생각나는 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정우성을 바라본, 가까이서 바라본 제 생각은 그거예요. 아, 뭔가를 하려고 하면 꼭 행동에 옮기고 그걸 결과로 만들어내는 사람. 제가 본 정우성은 그렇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아, 두 분이서 약간 취향도 비슷한 것 같아요. 감성적인 것도 비슷하지만 취향도 비슷하고 어, 굉장히 묵묵하게 옆에서 저도 정승익 씨 이제 알게 된 지 한 사 년 됐는데 묵묵하게 옆에서 그렇게 보좌를 잘해요. 이런 사람 드문 것 같아요. 근데 또 몽골에서 일주일 동안 촬영하면서 그 몽골의 어떤 곳에서 어떻게 촬영했는지 알고 싶은데 몽골 처음은 아니시죠, 정승익 작가님? 잘 아셔서.
예, 십일 년 전에 몽골 사진 촬영 때문에 다녀왔었어요. 그리고 제 본업은 사진 작가고요. 이 형님을 만나서 제 화양연화 때, 제일 사진 작가로서 잘 나갈 때 이 형님을 만나서 지금 사진 보다가 형님하고 같이 영상 작업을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십일 년 전에 갔던 곳인데 어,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몽골 어떠냐. 그래서 그리고 이 노래를 처음 딱 듣는 순간 여기다, 몽골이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가게 됐죠. 몇 군데를 정했어요. 처음에 간 곳이 차강 소무라가라는 곳이고, 두 번째가 어, 홍그린에스 사막입니다. 세 번째가 바얀작이라는 곳이에요. 이 노래와 이 의상에는 가장 잘 맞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고, 에, 하지만 불확실성은 있었죠. 거기 가면 제가 생각했던 그 그림이 제대로 나올까? 근데 놀랍게도 하늘이 에, 저희의 생각, 저희의 의도를 잘 들어주셔서 원했던 그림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몽골의 가장 아름다운 장소를 우리 정, 어, 정승희 작가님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거든요. 그리고 워낙 땅이 넓어서 어디가 어딘지 몰라요. 저는 태어나서 이렇게, 아, 저는 태어나서 이렇게 차를 오래 타본 적이 처음이에요. 아, 이 얘기 하기 전에 저는 어, 화보 촬영, 제주 가롯 화보 촬영 일정과 그리고 정의성 씨 뮤직비디오 촬영 일정을 같이 잡아서 같이 몽골에 저도 같이 갔다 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 어, 화보 촬영과 뮤직비디오 촬영을 같이 하면서 지켜봤는데 정말 그 큰 땅덩어리에서 장소를 정하고 가지 않았으면은 이거는 하나도 이루지 못하고 저기 돌아올 뻔했어요. 근데 우리 정승희 작가님 덕분에 너무 좋은 장면들 그 저희들이 영상에 담아봤는데 어, 저도 이 뮤직비디오에 그 마돈나를 아주 살짝 아주 까메오, 진짜 까메오 출연처럼 했는데 어, 사실 물어보고 싶어요.
다 하면은 여기 엔드를 눌러줘야 돼. 엔드. 그리고 종료.
저기 작가님, 제가 출연한 거 어땠?
그러면 세션 종료. 그러면.